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 배당 등급 어, 다섯 단계의 등급이 있는데 이 다섯 단계의 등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 하도록 하겠고, 이 단계별 대표적인 배당 기업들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워런 버핏 종목 보유 현황과 비중에 대해서 어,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고요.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제이의 테슬라 텐버거 종목, 제가 지금 지정한 종목은 아니고요. 미래에셋 대우에서 기사로 이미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미래에셋 대우에서 제이의 테슬라 텐버거 종목으로 버진갤럭틱, SPCE, 스노우플레이크 SNOW, 로블록스 알비엘엑스에 대해서 어, 언급을 하여서 해당 기사 내용을 잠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미, 미국은 증시 역사가 긴 만큼 배당도 오랜 세월을 같이 해왔고요. 배당을 늘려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은 기업들이 끌고 있습니다. 또한 배당을 얼마나 오랫동안 꾸준히 쥐-, 지급을 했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나라의 주식과는 다르게 미국 주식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이유가 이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배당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만 부탁드리고 주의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배당금을 오십 년 이상 지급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코카콜라, 쓰리엠 대표적으로 이제 제가 언급을 하는 것이고요. 이 외에도 여러 회사가 있지만 저희가 알만한 회사들로는 코카콜라와 쓰리엠이 있고요. 오십 년의 회사를 유지하기에도 어려운데 오십 년 동안 이 배당을 꾸준히 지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배당 귀족이라는, 어, 등급이 있고요. 배당금을 이십오 년 이상 지급을 하면서 줄이지 않고 꾸준히 늘려야 이 배당 귀족 등급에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을 하고 있어야지 이 배당 귀족 등급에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에이티앤티, 그 다음 리얼티 인컴. 리얼티 인컴은 많은 분들이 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미국 배당 회사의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간단히 리얼티 인컴 찾아보면은 이 네이버에서도 이제 배당 수익률을 대체적으로 이제 대략적으로 볼 수 있으며 올해의 배당이 아닌 지난 배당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에서 이 배당 수익률에서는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히려 동일하거나 늘어날 확률이 더 크다는 것을 참조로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얼티 인컴 어, 배당 수익률이 사 점 사일 퍼센트 정도에 달하고 있고요. 다시 돌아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배당 귀족, 세 번째로는 이제 배당 챔피언. 배당 챔피언은 배당금을 이십오 년 이상 지급을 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은 굳이 안 해도 되는 종목들로 assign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배당 achiever, 배당금을 십 년 이상 지급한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배당 challenger, 배당금을 오 년 이상 꾸준히 증가시킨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테이블에 보시면 제가 이제 배당 기업들이 포함된, 어, 종목과, 어, 배당 수익률을 대략적으로 나열을 하였고요. 어, 참고로 이제 배당 관련해서 대부분의 이제 배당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지금 나이키 같은 경우 배당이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렇게 배당이 분기별로 지급이 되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배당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분기 배당이 지급이 되기 때문에 배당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나이키, 애플, 맥도날드 순으로 매수를 모두 하여서 일 년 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일 년 내내 모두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출 수 있는 사람, 갖출 수 있도록 하시는 분들이 많은, 많이 있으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이제 단순히 이제 배당 기업에 관심이 있거나 이 배당금을 일 년 내내 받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애플의 배당 수익률은 아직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애플의 배당금뿐만 아니라 나이키든 애플이든 맥도날드든 주가의 상승이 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주가의 상승과 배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어, 워런 버핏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런 버핏 이 종목 관련해서 보유 현황을 보시려면 이 버핏 워치라는 것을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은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버핏 워치를 찾으시면은 워런 버핏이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과 프로수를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게 이제 분기별로 이제, 어, 버크 해서웨이에서 에스이씨 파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공지를 하는데 이 전분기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 에스이씨에 이제 올라온 것을 토대로 정리가 되어 있는 이제 자료이고요. 제가 직접 정리한 건 아니고 이 애널리스트가 정리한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에이에이피엘, 애플은 지금 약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줄인 상황이고요. 워낙 이제, 어, 애플에 관련돼서 주가가 상승이 많이 나왔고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조금씩 차익 실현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워런 버핏이 웰스파고라는 미국의 어, 기업이죠. 웰스파고 오십팔 퍼센트 이상 줄였고요. 그 다음 이제 제이피모건 솔드 아웃 다 팔았고요. 그 다음 유에스뱅크라고 있습니다. 유에스뱅크 영 점 육이 퍼센트 줄였습니다. 지금 기존의 웰스파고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기업이었는데 워런 버핏 투자 원칙이 이런 문제가 되는 기업에 투자하지 않는 게 원칙이었고, 오월 내내 이제 오월에, 오, 작년 오월에 대대적인 배당 컷도 일어났고, 이천이십 년 이월에 유령계좌 스캔들 문제로 이 웰스파고가 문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주식 수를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인 것으로 보이고, 이 웰스파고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이제 더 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워런 버핏 이 줄, 비중을 줄이는 항목들을 보면은 웰스파고가 있고, 어, 여기에 제너럴 모터스도 보입니다. 제너럴 모터스 요즘에 주가 상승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고 전기차에, 전기차 시대에 맞춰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비중을 줄인 상태이고요. 어, 이런 이제 워런 버핏의 이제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어떤 보유 종목을 들고 있는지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이 스노우플레이크를 조금 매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스노우플레이크 에스엔오더블유 뒤에서 설명드릴 텐데, 이 스노우플레이크에 대해서도 매수, 매수를 해서 지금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들고 있는 것을 보이고요. 참고로 이제 제가 어, 기사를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 제이의 테슬라 해서 증권가의 관심에 쏠린 텐버거 뭐길래 이런 종목으로, 이런 기사로 삼월 이십육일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한국경제에서 올라왔고요. 여기서 보면 미래에셋 대우 텐버거 잠재력 있는 종목 세 개를 소개를 했습니다. 텐버거라고 하면은 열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얘기를 하고요. 과거에는 이제 테슬라, 아마존, 페이스북이 모두 해당이 조-, 되었고 팡 관련 종목이 모두 해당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십 년, 앞으로의 열 배가 오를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이제 미래, 미래에셋 대우에서 소개를 하였고요. 버진갤럭틱, 스노우플레이크, 어, 로블록스 이렇게 꼽았습니다. 버진갤럭틱 지금 잠깐 보면은, 어, 버진갤럭틱은 우주관광, 스노우플레이크는 클라우드 컴퓨터, 로블록스는 메타버스의 대표 주자이고요. 성장 기업인 만큼 지금 모두 영업 손실을 이어가고 있지만 이 영업 손실이 이제 흑자, 흑자가 전환이 되고, 어, 테슬라처럼 이제 성장성이 크게 크게 나온다면은 결국은 이제 텐버거 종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초기에는 이제 적자 회사였고, 어, 계속 한동안 이제 수-, 수익과 revenue를 많이 창출하지 못하였는데, 어, 최근에 이제 전기차 시대가 도, 도달하면서 테슬라가 크게 상승하고 주가도 상승하고, 어, 매출도 급성장하는 기업이 된 것처럼 이 버진갤럭틱, 스노우플레이크, 로블록스가 앞으로 이런 기업에 도달할 수 있, 있을 것이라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버진갤럭틱은 이천사 년에 설립이 되었고 이 우주선을 지표면에서 우주선을 발사하여, 어, 만 오천, 만 오천 상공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로켓 엔진을 분, 분, 분해해서 발사하는 형태이고요. 구십 분간 무중력 체험을 할 수 있고, 어, 앞으로 이제 만, 우주 관광 시대가 도달하게 된다면 이 버진갤럭틱 많이 각광을 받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스노우플레이크 이 기술주에 가까운데 워런 버핏이 투자를 했다고 써져 있죠. 앞서 제가 워런 버크셔 해서웨이에, 어, 워런 버핏 스노우플레이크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렸는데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현재 사 분기 기준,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까지 해서 이 점 일 퍼센트를 소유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는 이 비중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이제 클라우드 관련주인데 클라우드 시장이 이천삼십 년에 이천이백, 이백삼십 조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사백 조 수준으로 커지기 때문에 이 시장이 커진다는 것은 결국엔 매출에, 기업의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실적이 뒷받침된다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노우플레이크 굉장히 관심이 가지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상장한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 메타버스의 대표 플랫폼이고 로블록스 관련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해당하는 영상은 이 오른쪽 위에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 현재 해당하는 기업들이 이제 지금, 어, 버진갤럭틱 십이월 목표가 삼십오 달러, 어, 현재 주가는 이십구 점 오팔 달러이고요. 로블록스는 이제 목표가가 이십오 퍼센트 높은 팔십오 달러 이렇게 되어 있지만 초, 초기에 이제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목표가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텐버거 종목은 이제 영업이익과 매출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이 새로운 산업, 신성장 산업이 커져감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것은 이제 저, 제가 찍은 종목이 아닌 어, 미래에셋대우에서 버진갤럭틱, 스노우플레이크, 로블록스를 텐베거 종목이라고 찍었다는 것만 참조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서 이제 얘기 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 배당금과 배당금을 매, 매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 나이키, 애플, 맥도날드를 모두 매수해서 일 년 내내 배당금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 나이키, 애플, 맥도날드의 주가 상승에 따른 여러분들이 이제 배당 수익 플러스 주가 상승에 따른 차익, 차익도 얻을 수, 얻으실 수 있으니 이런 방법도 있다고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이제 씨엔비씨 들어가셔서 이 씨엔비씨에서 버, 버핏 워치를 검색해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 있, 있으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는 이제 저의 주관적인 의견보다는 아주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의견만 주로 전달할 예정이니, 어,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꼭 특정 종목만이 아닌 다양한 미국 주식에 관련된 이야기를 앞으로 계속 해 나갈 예정입니다. 참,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